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인터콥에 큰 문제가 터졌죠. 재정적인 것, 늘 탈이 나는 핵심 요소이죠. 돈이 많아지면은 타락이 발생하는 거예요. 이 부분에 부도덕한 모습이 등장을 하는 거예요. 여기 실망한 수많은 선교사들이 인터콥을 떠나갔죠. 떠나간 선교사님들 중에 200명 이상이 MMI에 모였습니다. 다행한 일이죠. 한국교회와 함께 가겠다는 겁니다. 독선적으로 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늘 감당하던 세계 선교의 사명, 특별히 이슬람권에 대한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겠다는 겁니다. 얼마나 감사하고 귀한 일입니까? 이 공동대표 되는 분들이 여러분이더라고요. 찾아오셔서 만났어요. 젊어요. 열정이 있어요. 의식이 잘 세워져 있어요. 기대가 됩니다. 그 다음에 조이환 목사님 이사장이신데 이분 포함해서 이사님들도 오셨어요. 이제 만났어요. 교제를 나누면서 앞으로 기대가 많이 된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안타까운 게 뭐냐면요, 인터콥 쪽에서 고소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내용 증명을 보냈죠. 그전엔 협박 전화를 했었고요. 그리고 마침내 고소를 한 거예요. 고소의 내용은 뭐냐? 명예훼손을 가했다. 제가 조이환 목사님 포함해서 이사님들에게 그런 말을 했어요. 내가 보니까 인터콥 쪽이 문제가 심각하다. 특별히 재정적인 면에서 정말로 잘못된 부분이 많다. 그리고 여기에 헌금을 하고 후원을 했던 사람들이 소송을 진행하면은 그 상당 부분 되찾아올 수 있다. 그리고 환불했던 것에 대해서도 얼마든지 소송을 진행할 수 있다. 그랬더니요, 우리 이사장님 포함해서 이사님들 그리고 공동대표님들 똑같습니다만 소송 안 하겠다는 거예요. 고소 싫다는 거예요. 이제 서로 축복하며 제갈 길 가면 좋겠다는 거예요. 제가 그걸 보면서 참 마음이 착하구나. 분노도 없어요. 적개심도 없어요. 모멸감을 겪었어요. 복지비도 제대로 지출 안 돼가지고 재산적으로도 타격을 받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 때문에 증오하면서 분노하고 이러질 않더라고요. 오히려 축복하는 마음이 있더라고요. 야, 정말 예수님을 닮았구나. 정말 성숙됐구나. 정말 귀하구나. 인터콥 최바울 본부장님, 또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 이런 분들하고 완전히 딴판이구나, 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거꾸로 인터콥 쪽에서 최바울 본부장님 쪽에서 고소를 하니까 참 꼴이 우습다는 거죠. 그만하시죠. 제가 전에도 방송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자꾸 하지 말라고, 그만하라고.
그만하면 저도 더 이상 언급을 안 하려고요. 이런 얘기 자꾸 해서 좋을 게 뭐가 있어요. 선교의 걸림돌만 될 수 있잖아요. 아무튼 고소했던 이 부분에 대해서 다행히 판결이 잘 나왔더라고요. 명예훼손 혐의 고소당한 거 불송치 혐의 없음 결정이 내려왔습니다. 이걸로 이제 끝내죠. 만약에 또 다른 건으로 고소하고 힘들게 하면은요, 진짜 저도 발벗고 나설 생각이에요. 움직일 수 있는 통로 최대한 동원해가지고 문제점들을 부각시키고 움직일 생각입니다. 서로서로 좀 자중하면서 겸손하게 하나님만 바라보고 제 갈 길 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방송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들, 한국교회가 할 일이 뭐겠어요? 주님 재림 전에 할 일이 뭐겠어요? 영원 구원이죠. 선교 전도죠. 우리 주님 재림하시기 전에 각 나라 초소 가운데 파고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고 그 영혼들 예수 믿게 만들고 그렇게 구원받은 영혼들과 더불어 재림하시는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 이보다 급한 것, 이보다 중요한 건 없습니다. 이 일에 함께 힘을 모아 주시길 바랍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